골프장에 있는 캐나다 구스입니다. Canada goose. 완전히 이게 몇 마리야? 몇 수십 마리네. 니네 맞는다, 맞아. 이게 티박스인데.
아니, 잡아서 가져갈까?
그러게 얘들 잘못하면 맞겠는데? <laughs> 형님 쳐봐 한번.
어?
형님 치라고.
땅을 치면 맞는데.
이거 완전히 땅볼을 치면 맞, 맞아. 맞아가지고 오늘 캐나다 구스 구이를 한 번만 해 먹어야 되겠구만. 지금 몇 마리야? 한 이십 마리 되겠네? 얘들이 여기다 새끼를 낳아가지고 다 큰 거야. 근데 이것들이 사람, 사람을 무서워하질 않아. <laughs>
사십 마리 된다.
사십 마리? 쳐봐.
되지.
예. 샷.